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 주식의봄 히든 종목 LIG넥스원 지금부터 종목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LIG넥스원은 전문적으로 이제 방산 전문 기업이죠. 제가 오늘 방산 쪽 섹터를 가져온 이유로 이제 네 가지 정도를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NATO에 대한 군사 지원을 좀 줄이겠다고 현재 위협 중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미국이 보호했던 이제 유럽 국가들, 나토 회원국들이 이제 결국에는 미국이 좀 보호해줄 수 없겠다라고 협박을 받으면서 이제 유럽 각국의 정부가 국방 예산을 증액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미국이 지켜주지 않게 되면은 결국에는 자국을 지킬 수 있는 나라는 자기 나라밖에 없죠. 결국에 그렇기 때문에 국방 예산이 늘어나면서 아무래도 이제 국내 방산 기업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국방비 예산도 5년 동안 8% 정도나 삭감을 한다고 했어요. 이게 이제 국방비나 8% 삭감이 엄청나게 삭감 많이 한 거거든요. 이 미국이 왜 천조국이라고 불리면 국방비 예산이 거의 천조가 넘었기 때문에 천조국이라고 불렸었는데, 이런 좀 예산을 좀 8년 동안, 5년간 8% 삭감을 한다는 이슈가 굉장히 크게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또 덴마크 같은 경우는 국방비 GDP의 3% 초과 편성 발표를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수혜를 받는 우리 국내 방산 기업들이 수혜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의 수주건들도 있고 실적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작년 분기별 이제 실적도 잘 나왔고, 이제 올해 상반기까지는 저는 방산주 섹터 중에서 이 LIG넥스원 뿐만이 아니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지만, 그래서 제가 LIG넥스원도 올해 실적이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수주가 아직 매출에 찍히지 않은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매수가랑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손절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 방에 입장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물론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랑 이제 현대로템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앞으로도 추가 상방이 열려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트를 <laughs> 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좀 고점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종목들 중에서 그나마 차트적으로 진입하기 괜찮은 종목이 바로 이 LIG넥스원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져와 봤고요. 차트 보시면은 일단 강력한 저항 라인이 있었어요. 이게 27만, 이제 이게 27만 정도의 좀 강력한 저항 라인이 있었는데, 이때도 돌파하지 못했고, 돌파 못했고, 이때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돌파를 하게 되면서 꾸준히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을 거고, 결국에는 첫 번째로 저항 27만원 저항 라인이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 저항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추가적인 돌파 상승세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모멘텀도 완벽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만약에 조정을 받게 되더라도 첫 번째 저항이 결국엔 지지 라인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상단 박스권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가능성도 크고요. 조정을 받을 시에. 하지만 지금 추세로 보자고 하면은 아무래도 방산주의 지금 유럽 증시도 방산주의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지만 미국은 방산주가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방산 관련 종목들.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AI 종목이긴 한데 이제 미국 국방부에다가 굉장히 납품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틀 연속 두 자릿수 정도로 떨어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유럽 증시의 또 방산 수혜 기대감, 그 다음에 국내 증시의 또 방산 수혜 기대감 때문에 이 추세가 끊기지 않고 저는 이 상단 박스권도 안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우상향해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LIG넥스원 솔직히 고점이긴 맞습니다만 안정적인 고점이에요. 다른 방산 종목에 비해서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저는 타점이 왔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IG넥스원의 정확한 타점과 그 다음에 목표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 방에 입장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